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상상왕국 구독자가 천 명이 되었어요. 상구, 상식, 사랑이를 예쁘게 봐주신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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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자 천 명 기념으로 소소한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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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상구 상식 사랑이가 입고 있는 케이프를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케이프로 말할 것 같으면 상상왕국 집사 작은 누나가 직접 만든답니다. 나름 금손이에요. 하하하하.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구월 이십칠일 화요일부터 시월 삼일 월요일까지 본 영상에 구독자 천 명 기념 축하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. 당첨자 발표는 시월 사일 화요일 커뮤니티 탭에서 확인해주세요. 따뜻한 축하 댓글을 달아주신 세 분을 선정하여 케이프를 선물로 드릴게요. 많은 댓글 부탁 부탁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와 댓글은 많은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